창고가 가득 차야 예절을 안다. 소백은 먼저 귀국하여 환공이라 일컫고 노나라의 공자 규의 처형과 아울러 관중의 압송을 요구했다. 환공이 압송된 관중을 죽이려 하자 포숙아는 이렇게 진언했다. 전하, 제 한 나라만 다스리는 것으로 만족하신다면 신으로도 충분할 것이오나 천하의 패자가 되시려면 관중을 기용하시옵소서. 도량이 넓고 식견이 높은 환공은 신뢰하는 포숙아의 진언을 받아들여 관중을 대부로 중용하고 정사를 맡겼다. 이윽고 재상이 된 관중은 과연 대정치가다운 수완을 유감없이 발휘했다. 창고가 가득 차야 예절을 안다. 창름실즉 지예절, 의식이 풍족해야 영욕을 안다. 의식족즉 지영욕과 한 관중의 유명한 정치철학이 말해주듯 그는 국민 경제의 안정에 입각한 덕본주의의 선정을 베풀어 마침내 환공으로 하여금 춘추의 첫 패자로 군림케 하였다.